자, 이제 400m 허들 여자부 결승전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1레인 김해도시개발공사 이현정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2레인 영남대학교 정승현 선수입니다.
네, 유일한 대학생이죠.
3레인 김포시청 김초은, 4레인 전북개발공사 소속 김지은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5레인입니다. 청양군청 이현우 선수, 6레인 전북개발공사 노지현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7레인에서 뜁니다. 인천 남동구청 김태현 선수, 마지막 8레인 시흥시청 조윤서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윤서 선수 기억하시죠?
네, 지난해까지 전남 최고에 있었죠?
<laughs> 그렇죠. 올해 전남체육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시흥시청 일반팀으로 유니폼을 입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팀으로 가자마자 머리 색깔이 좀 달라졌어요.
그렇네요.
네.
선수들이 실업팀 가면 또 저렇게 머리를 많이 물들이더라고요. 자, 400m 허들 결승전 8명의 선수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400m 허들 여자부 결승전.
자, 400m 트랙 한 바퀴를 뛰면서 10개 허들을 넘는 경기입니다.
네, 자, 첫 번째 허들 넘었고요. 누가 먼저 허들을 넘는지 지켜보시죠. 자, 지금 7레인의 김태현 선수도 빨랐고요.
자, 3레인의 김초은 선수가 현재 제일 빨라요.
네, 자, 김포시청 김초은.
자, 김초은.
자, 이제 직선주로 달려주면서 곡선주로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힘을 내야 됩니다.
네, 자, 3레인의 김초은 빠르고요. 자, 곡선주로에서 이제 허들을 넘어주고 있는 선수들, 이제 남은 허들의 개수는 3개입니다.
자, 김초은과 저 노지현인가요?
자, 노지현 선수도 빨라요.
네.
자, 이제 직선주로, 아, 김초은이 더욱더 빠르군요.
김초은,
자, 김포시청의 김초은이 선두로 치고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현우 선수가 2위로 올라옵니다.
이현우 선수가 오고요. 자, 금메달은
자, 김포시청의 김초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김초은.
이어서 청양군청의 이현우 선수가 두 번째, 그리고 전북개발공사 노지현 선수가 세 번째로 레이스를 마쳤습니다.
자, 올해 시즌에 김초은 선수가 여수 실업 육상대회 금메달을 땄을 때 본인의 최고 기록을 수립했거든요.
네.
자, 본인의 최고 기록을 수립했다는 컨디션이 좋은 거죠.
자, 또다시 두 개 대회 2연속 금메달을 차지하는 김초은 선수입니다.
네, 김포시청 김초은 1분 2초 23의 기록으로 400m 허들의 챔피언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청양군청 이현우 선수가 은메달, 전북개발공사 노지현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청양군청의 이현우 선수는 지난 실업대회에서는 동메달했는데, 자, 오늘은 은메달의 쾌거를 이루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지은 선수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김지은 선수가 조금 초반부터 좀 페이스가 느렸죠.
네.
자, 선수는 항상 1년 365일 100%의 컨디션을 가질 수가 없죠.
그렇죠.
자, 김지은 선수는 다음 대회를 기약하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김포시청 김초은 선수가 좋은 레이스를 펼쳐주면서 두 대회 연속해서 400m 허들에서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8레인에 있는 시흥시청의 조윤서 선수도 자, 이렇게 일반 팀에 와서 4위를 차지를 합니다.
네.
잘했어요.
자, 실업팀 소속으로 치른 첫 KBS배 대회 조윤서 선수 역시나 좋은 레이스를 펼쳐줬습니다.